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누가 하고 다녀? 천하의 중국이 왜 한국과 비교되냐고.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영화 시나리오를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 조르지아입니다. 문예창작을 전공하면서 나중에 좋은 영화 한 편을 써보고 싶은 환상에 빠져 있죠. 그런데 제가 영화 시나리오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영화 기생충을 보면서부터였습니다. 사실 부끄러운 이야기이지만 아시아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전혀 지식이 없었고 한국과 중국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무지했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누구보다 한국에 푹 빠지게 되었고 주변의 친구들에게까지 한국의 매력을 전파하며 한국 문화와 한국 팬으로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기생충이라는 영화는 한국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보신 것으로 알고 있지만 영국 등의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요. 계단을 타고 끊임없이 내려가는 주인공의 모습이나 부잣집 지하실에서 살게 되는 이야기도 복선으로 느껴져서 굉장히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하층민의 삶과 영국 하층민의 삶이 유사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남자친구와 함께 영화를 보았었는데 남자친구도 한국 영화에 빠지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봉준호 감독에 대한 관심도 많아져서 봉준호 감독이 만들었던 각종 영화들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고전 명작 영화인 살인의 추억 등의 영화도 흥미롭게 보았으니까요. 어쨌든 한국의 스토리텔링은 굉장히 기발하다고 생각했고 감탄스러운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 덕분에 한국의 음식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기생충 영화에서 아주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거든요. 바로 채끝 짜파구리라는 음식이었습니다. 채끝 짜파구리는 소고기의 채끝살과 한국의 면요리인 짜파게티와 너구리 라면을 합쳐서 만든 것인데 집에서 직접 따라 만들어 보았더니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사실 그때 한국의 라면을 처음 구매해 보았고 처음으로 만들어 보았던 것인데 라면 스프라는 것을 제공해 주어서 만들기도 편하고 맛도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저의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을 확 증폭시켜 줄 만한 사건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학교의 교양 수업인 동아시아 문화 수업에서 한국 음식에 대한 내용이 나왔던 것이죠. 수업을 해주시는 교수님은 아시아 문화학을 전공하신 분이었고 심지어 아시아의 여러 나라 중에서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업 시간에서도 한국에 대해 많이 다루시더라고요. 한국의 문화나 음식, 또 경제 전반이나 정치 상황까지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저로서는 너무 대환영이었습니다. 교수님한테도 계속 다가가게 되었고 덕분에 한국 문화에 대해 깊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주 마주치다 보니까 저에게도 굉장히 친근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심지어 함께 수업을 듣는 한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었고, 수업이 끝나고도 친분을 쌓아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국인 친구가 만들어주는 라면과 김밥을 먹었는데 굉장히 맛도 좋았고, 한국 특유의 분위기가 나서 신비롭더라고요. 특히 세희와 유정이가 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저는 그들에게 영어를 알려주며 굉장히 두터운 관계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국의 음식에 대한 수업을 진행 중이었는데 한국의 김치에 대한 내용이 등장했습니다. 저는 이미 김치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먹어보기까지 했기에 공감하며 들었죠. 세희와 유정이 라면을 먹을 때는 김치가 있어야 한다면서 저에게 주었던 적이 있는데 라면 한 젓가락과 배추김치 한 조각을 함께 먹으니 정말 맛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교수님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한국의 김치는 현재 매운맛이 나는데 최초의 김치는 맵지 않았다는 내용이었죠. 고추는 조선시대의 지봉유설이라는 책에서 16세기 혹은 17세기 무렵에 처음 등장한 작물이라고 합니다. 사실 중앙아메리카와 멕시코에서 처음 재배되기 시작했으니 한국의 원작물이 아니기 때문이죠. 한국 사람들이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주 오래전부터 매운 음식을 먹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기존에 먹던 김치는 지금 백김치라고 불리는 것과 유사하며 매운맛이 나지 않아서 매운 것을 못 먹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매운 음식을 즐겨 먹지는 않았기 때문에 백김치를 꼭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의 학생 한 명이 손을 번쩍 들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수업의 분위기가 아주 흥미롭고 즐거웠는데 갑자기 분위기는 반전이 되어버렸죠. 중국인 학생은 자신은 중국이 고향이며 올해 처음으로 영국에 유학 온 수펑이라고 말하고 한국의 김치에 대한 잘못된 사실을 알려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김치가 한국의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것은 중국의 파오차이에서 유래한 음식이고 파오차이가 김치보다도 먼저 발명되었다며 중국의 음식을 한국의 음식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갑자기 교수님은 허웃음을 짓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너무 재미있었죠. 그래 수펑 중국인 학생이 왜 이 이야기에 반박을 안 하나 했다면서 매년 수업마다 한국의 김치 이야기를 하면 중국인 학생들이 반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말을 하셨죠. 항상 이 내용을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던데 너는 파오차이와 김치를 모두 만들어 보거나 먹어봤니? 이러한 질문에 중국인은 파오차이도 먹어보지 못했고 김치도 먹어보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의 문화도 제대로 모르면서 다른 나라의 문화나 음식을 무조건 자신의 것이라 주장하는 것은 모든 중국인들이 똑같더구나라고 말을 하면서 파오차이와 김치의 차이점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도 귀를 쫑긋 세우고 들었고 세희와 유정을 비롯해서 한국인 학생들도 궁금해하더라고요. 옆에 있던 세희에게 슬쩍 물어보니 파오차이라는 것은 김치와 아예 다른 음식이라고 알고 있다며 파오차이는 중국에서 자주 안 먹는 음식일 거고 세희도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한국인에게 파오차이가 제대로 알려져 있지 않다면 오직 중국인들만 김치를 빼앗기 위해 파오차이라는 음식을 꺼낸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파오차이는 젓갈을 사용하지 않으며 상온에서 숙성을 시키는 음식이지만 김치는 젓갈을 사용하고 저온에서 숙성을 시키는 큰 차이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즉 파오차이는 피클에 가까운 음식이며 김치와는 정반대의 과정으로 만드는데 맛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는 음식이라고 했습니다. 또 중국에서 한국의 김치를 신치로 부르기로 합의를 보았으며 중국인이라면 김치를 신치라고 부르면 된다고 알려주셨죠. 그러나 중국인은 학교에서 한국의 김치가 중국의 파오차이를 따라했고 중국의 음식이면서 한국이 빼앗아간 음식들이 많다고 배웠다면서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러자 오히려 교수님이 한국 음식이지만 중국에서 우기는 음식들의 이름을 말해주셨죠. 한국의 삼겹살도 대파돼지고기 볶음이라고 하고 삼계탕까지 라오허량탕이라고 부르며 광둥성 요리라고 우기는 거 말하냐면서 왜 한국 음식은 전부 중국 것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중국 음식을 유명하게 할 생각을 해야지 한국 음식이 유명해져서 배 아픈 것으로만 보인다며 대학생의 태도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공부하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녹여야 한다고 중국 학생들에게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도 중국 학생은 자신의 신념이 강한지 고집을 꺾지 않고 억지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세희가 손을 번쩍 들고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음식뿐만 아니라 역사까지도 도둑질 하려고 한다면서 한국의 고대사를 중국이 가져가려는 근거들을 말했습니다.
굉장히 논리적이고 구체적인 증거를 말하자 저도 놀라고 교수님도 놀라셨죠. 세이가 말한 주장은 고구려와 발해의 역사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그곳이 현재 중국의 땅이라서 문화재들을 훼손하며 중국이 유리한 대로 문화재를 수정하고 있다더라고요. 한국 민족의 영산인 백두산도 장백산이라고 부르며 역사를 빼앗아 가려고 한다며 아쉬워하기도 하면서요. 저는 전혀 모르는 이야기였고 중국에게 한국이 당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많다고 느꼈습니다. 영화 시나리오를 공부하는 사람으로 한국과 중국의 이야기 자체가 굉장히 영화 거리가 많다고 느끼기도 했죠. 역시 중국 학생은 가만히 있지 않고 얼른 일어나서 현재 장백산의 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고구려와 발해는 벌써 1000년도 넘은 이야기인데 이제 와서 주장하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교수님은 날선 토론의 현장을 중재하시면서 한국의 과거 역사가 그러하지만 지금의 중국이 지배하고 있는 땅에 대해서는 말하기 어렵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역시나 세이와 유정은 굉장히 실망한 눈치였고 과거 역사에 대해서도 중요하다고 말하였지만 슬쩍 넘어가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세이와 유정의 주장에 공감했습니다. 과거 역사라고 하더라도 과거 그 땅의 주인은 한국인의 조상이었고 그들의 자취는 한국인이 연구하고 개발해야 하지만 중국은 자신이 유리한 대로 역사를 바꾸면서 한국을 중국의 손아귀에 넣겠다는 생각이 다분했으니까요. 교수님은 중국인 학생들을 약간 의식했던 것 같고 한국 학생들에게만 힘을 실어주기 어려운 사정이 있었겠죠. 교수님에게는 사실 많이 실망했습니다. 저라도 수업 시간 내내 세이와 유정을 달래주며 공감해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수업 중에 교수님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국과 중국의 이야기에 불을 지피는 순간이었죠. 처음에는 중국을 칭찬하는 내용으로 시작하더라고요. 중국이 현재 국방력이 어마어마한 상황이죠. 라고 하자 중국 학생들은 일제히 맞다고 외치더라고요. 또 중국의 무기들도 전부 해외 수출을 할 정도로 인정받은 것이 사실이죠. 라고 하자 역시 또 중국 학생들이 신나서 맞다고 중국이 최고라고 외쳤습니다. 저는 도대체 왜 이런 말씀을 하시지 싶었는데요. 역시 교수님은 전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무기는 중국산이죠. 라고 말하니 중국인을 제외한 모든 나라의 학생들은 일제히 웃음을 터뜨리더라고요. 중국산도 좋아지기는 했지만 중국의 군사 무기들은 전부 다른 나라 무기를 베낀 짝퉁이라서 품질이 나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중국의 발전도 응원하는 차원에서 말하는데 처음에는 짝퉁으로 발전을 하게 되겠지만 나중에는 중국만의 기술로 무기를 개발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부족한 것 같다고 하면서 한국의 무기를 예시로 들었습니다.
현재 유럽의 대다수 나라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는 무기는 한국산 무기들이며 그 무기들 전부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중국산 무기들은 말레이시아나 태국, 필리핀 등에서 저렴한 무기를 사용하기 위해 구매한다며 수출하는 나라가 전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군사력 순위가 아주 높은 편은 아니지만 군사력의 질로 따진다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인 학생들은 중국산이 우수한 품질을 자랑한다며 씩씩거렸지만 그들이 입고 있는 옷은 모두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였고 사용하는 휴대폰은 아이폰이었으니 그런 것들을 지적하자 부끄러워하며 자리에 앉더라고요. 이 중에서 중국산을 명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고 강의실에 설치된 텔레비전은 LG의 제품이었고 교수님의 휴대폰은 삼성의 갤럭시라며 한국의 제품들이 세계에 퍼져 있는 사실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정신없던 수업이 끝나게 되고 마지막에 교수님은 세희와 유정을 조용히 불러서 약간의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까 중국의 학생들이 고구려와 발해의 역사를 들먹이며 중국의 역사라고 했는데 자신은 그것을 절대 동의하지 못한다며 사실 이번 시간에는 그 내용과 자료를 정확하게 준비하지 못해서 넘어간 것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수업 자료 준비를 전부 해서 중국인 학생들의 거짓말을 진실로 이겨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역시 교수님은 중국의 편에 서준 것이 아니었고 한국과 진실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시는 분이었던 것입니다. 저도 그 이야기에 굉장히 기뻤고 이번 수업을 통해서 작은 소망이 하나 생겼는데요. 바로 중국과 한국의 문화 싸움에 대한 드라마나 영화를 만들어서 이러한 답답한 한국의 상황을 세계에 알리는 것입니다. 중국과 멀리 떨어진 나라들은 절대 느끼지 못하겠지만 한국은 단지 중국의 옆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불편한 상황을 견뎌야 하는 것이잖아요. 저는 늘 한국을 응원하고 있고 중국의 불편한 태도에 대해서 한국인과 함께 항의하고 싶습니다. 세계인들은 정의에 서 있을 것이며 정의를 믿으니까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